안녕하세요. 양혜순입니다. 딸이 막 사라고 <laughs> 어, 선물로 사줘서 그거 신고 어, 미국에 가서 한 삼 개월, 사 개월을 이 신발만 신었어요. 근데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앞에 이렇게 그 쇠로 된 바가 있는데 거기 탁 걸렸어요. 그랬는데 안 넘어지더라고요. <laughs> 중심을 탁 잡게 되더라고요. 어, 이럴 수도 있구나. 저는 이제 발을 잘 접질르거든요. 근데 안 넘어져서 너무 신기했어요. 그랬는데 그날 우연히 또 다시 밥 먹고 오는데 그런 바를 또 지나가게 됐는데 거기를 이렇게 헛디뎠는데 내가 바로 똑바로 서더라고요. 같이 밥 먹고 오던 사람들이 어머 신기하다, 그 신발 때문에 그런가 봐 그러면서 너무너무 신기해하는 <laughs> 허리에 힘을 주고 아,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것 같아서 저는 친구들한테 많이 소개를 하고 있어요. 어, 한번 신어보라고.
나를 걷게 해준 기적의 신발 제이지피.